안녕하세요. 애플입니다. 오늘 애플이 소개할 거는요, 바로 케이스인데요. 짠. 자, 케이스가 원래 한 개 더 있는데 한 개는 찢어져서 제가 그거는 버렸거든요. 그래서 지금 오늘은 이거 두 개를 갖고 나왔어요. 그럼 먼저 이거부터 소개해드릴게요. 이 케이스는 어디서 샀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빠가 가지고 오셔서 네, 지금 휴대폰 케이스로 쓰고 있어요. 꽤 두껍진 않아요. 다음은 이 케이스인데요. 이게 아톰 여자친구 케이스인데, 아톰 여동생인가? 그건데 이름이 아롬인가 아론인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이것도 되게 좋아요. 근데 이게 젤리 케이스라 막 팍팍 구부러지고 좋아요. 근데 이게 되게 잘 벗겨져요. 그 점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 네모나게 살짝 이렇게 여기 보시면 여기에 카드를 넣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. 네, 여기다 이렇게 카드 넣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. 딱히 뭐 단점은 구부러지는 것밖에 없고, 이게 떨어지면 보호가 잘 되는 게 되게 좋죠. 얘도 잘 되긴 하는데 얘는 떨어지면은 여기가 기스가 나서 좀 안 좋은 것 같아요. 네, 이거는 남대문인가? 거기서 구매를 했고요. 얘는 어디서 샀는지 잘 몰라요. 네, 그래서 그 점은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구독하고 가요.